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저와 함께 재밌는 놀이를 해볼 거예요. 저와 함께 재밌는 놀이 해볼까요? 자, 오늘은 어떤, 어떤 아이가 이야기를 들려줄 거예요. 이야기를 들려주기 전에 엄청 빨리 읽을 거예요. 아, 빨리 읽을 거야. <laughs> 잘 모르겠으면, 아, 어디, 어떤 거 뭐지? 영어를 읽을 거예요. Like Latching Train 이라는 책을 읽어볼 거예요. 자, 이게 책입니다. 이 책은 애가 여자고요. 애가 남자입니다. 시작! Her first picture on the spirit and fun. Hello, oh, what do you mean? Artist but bread. Okay? What? Uh, what we did. And so 이거는 애 여자가 말한 거는요. 어디 가냐고 물어보는 거예요. Hello, hello 알죠? 안녕? 너 어디 가니? 이렇게 물어보는 건데 애가 아 키키키 하는 거예요. 알페티 뭐뭐가 키키크거든요. 뭔데 뭔데 여자가 했어요. 바로 원래 주차장에 들어가 돈을 많이 모을 거야 이러면서 거기에 보물이 있대 하면서 갔어요. 그래가지고 그래가지고 빨, 여자는 같이 가자 이렇게 할까요? Herpes sport, herpes 포는 같이 가자 이런 뜻이에요. 그 request sport, alright. 그 남자가 그러면 빨리 가는 사람이 이기는 거. 근데 red suit, honest 이런 얘기는요. 애가 여자 있죠. 그 여자가 어 사람들이 있는데 그래도 괜찮아? 이렇게 물으는 거예요. Please, please는 괜찮아 하는 거예요. 아휴. Go! Go! 한 거 알죠? 그 남자가 go! 하자고요. 오케이. 근데 오케이. 어, 여기 오케이 적혀 있는데 어, 여자가 오케이 했네요.
여자 차는 천천히 가고 있는데 빵, 보, 파란색 차, 파란색, 파란색 차, 파란색 차 남자가 엄청 빨리 타고 있어요. 다음 날 이렇게 늦게 타고 있어. 이렇게 천천히 타고 있는 이게 여자예요. 얘가 여자고 애가 남자거든요. 남자가 쌩 빨리 달리고 있네요. 어, Cricket Sports Education Summit Sports. 이거는 같이 가자니까 이렇게 하다가 마음대로 해, 네 마음대로 하는 거예요. 넌 나한테 질 거야, 킥킥 하고 있, 어, 어, 애가 넌 나한테 진다고 킥킥 하고 있네요. 뭐? 혼난다 이러는데 여자가 어? 예, 어디에? 응, 응, 움직이는 게. 아, 됐고. 응? 응? 자, 거기에 가다가 갑자기 다음 주에 하면서 빨리 뛰면서 하하하 매반주, 아 외반주, 아 외반주 하면서 소리를 지르요. 외반주, 아 외반주. 이건 뭐냐면요, 내가 이길 거야, 내가 이길 거야, 내가 이길 거야 이러는 거예요. 아 외반주, 아 외반주. <laughs> 좀 웃기긴 하네요. 어, 어. Ready up! 먹업! Ready up! Ready up! Ready up! Go go go! 이거는 ready up은 갈 거야 갈 거야 하고 go go go! 가가거웃! 가가거웃! 그것은 동물들아 가버려! 이라는 뜻이에요.
이 사람들이 엄청 빨리 달리니까 애가 너무 히, 힘들어도 세게 달렸나봐요. 어머나! 남자가 이겼네요. 모든 사람들은 질투할까요? Yes! Buddy can't! Right cat! 어, 이 애가 내가 이제 대장이야. 넌 이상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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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상한 뭐지? 이상한 이상한 뭐지? 기차야 하면서 놀리는 거예요. 내가 우승자다! 하하하 하면서 이러는 건데, 어머나! 여기 있는 사람이 너무 질투하네요. 제가 혼자서 읽어볼게요. 체르보, 어뽀. 혹시 테르보 어뽀가 혹시 여기 이야기 엄청 많아요. 이렇게 이야기가 많지. 이렇게 테르보, 어뽀, 어, what's the word? 그 남자 열차가 너무 슬프다고 너 나빠하는 거예요. 서프 하면서 나빠. Very good, good job 하면서 하고 있네요. 이제 한번 달려볼까? 어? 영어로 같이 달려볼까? 사람도 없으니까 다행이네. 이렇게 말하고 있네요. 오케이, very go! 하면서 끝났네요. 아, 다음 책, 다음 책 봐야지. 어, 다음 책은, 자, 읽어봐야지. 음, 맛 케이크. 맛 케이크네요. 맛 케이크. 잠깐만. 그, 잠깐만요. 여러분 쉬하고 올게요. 여기 보시면, 아, 자, 어, 빨리 해야 되네요. 딩동, adoba wait. A cake! A very good. It's better. 딩동, 딩동. Bread the word. Wow, I'm hungry. Oh no. Ding dong. Red. Whoa, sit down. Oh no. Angry. Overwent. Rant. Very good job. One chair. Sauce. 이런 그 뜻은 엄청 맛있게 했다고 했다는 뜻이에요. 이거 마, 어떤 친구는 막, 어, 이거 엄청 맛있어. 너도 먹을래? 하면서 그러는데, 안 돼. 자리가 좁아. 하면서 그러는데, hello, 딩동, 아도바웨이. 어, 친구들이 다 모였는데, 또 누굴까? 나쁜 사람이지, 뭐야. 쉬. Wait, sport. 쉬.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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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Mom, umbrella! Oh, where's the man? Her toes, Hawaii. Hello, yes, man. Very good. 그래서 이렇게 먹고 행복하게 살았대요. 몇 명이 됐는지 한번 세어볼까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열 명이나 있었어요. 이제 끝났네요. 자, 다음 주에 만나요. 바이바이.